자, 지금부터 오늘부터 초등학교 영어 일기 시리즈를 시작할까 하는데요. 일단 최소 Day 30까지는, Day 30까지는 자료가 준비될 것 같고요. 그 이후에도 계속 이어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자, 오늘 첫 번째입니다. 자, 우리말로 일단 써놨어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 자, 일단은 여러분들은 요 화면을 잠깐 멈춰주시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글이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한번 영어로 옮겨 볼 만한 그런 글이잖아요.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요거를 일단 화면을 멈추고 영어로 일단 써보세요. 틀려도 괜찮고요. 본인이 요 내용 그대로 내가 일기를 쓴다라고 생각하고 한번 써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업이라고 하면 되나요? 수업을 이어서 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잠깐 멈춰서 확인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접 글을 써봤다는 가정하에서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문장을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 이 부분부터 한번 옮겨볼게요. 어떻게 이야기하면 될까요? 영어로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 이게 이제 일기의 제목이라고 보고, 자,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My favorite season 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맞나요? My favorite season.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 제목이기 때문에 이 앞글자를 대문자로 쓴 겁니다. My favorite season 이라고 썼고요. 자, 그 다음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은 봄이에요 라는 말을 일단 영어로 옮겨볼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은, 자, 요거 그대로겠네요. 그죠? My favorite season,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은 봄입니다 라고 할 때 어떻게 쓰면 돼요? 자, 써보겠습니다. My favorite season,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은 is spring 이라고 쓰면 되겠죠? 봄입니다. 자, is라는 표현은 앞뒤 표현을 연결해 주는 겁니다. 그죠? My favorite season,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이 봄이다 라고 얘기할 때 그냥 spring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is를 써서 앞뒤 표현을 연결해 준 거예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은 봄입니다 까지 썼고요. 자, 그 다음에 날씨가 따뜻하고 꽃이 피기 때문이에요 라고 하는 부분을 어떻게 써볼까요? 마침표를 찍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마침표를 찍고 새로 문장을 시작할 수도 있지만, 자, 뒤에 나온 내용이 이유잖아요. 그죠? 날씨가 따뜻하고 꽃이 피기 때문입니다 라는 게 이유이기 때문에 여기서 because를 써서 그대로 연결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마침표를 찍고 because로 문장을 시작하는 건 좋은 습관이 아닙니다. 예, 좋은 습관이 아니에요. 차라리 여기까지 쓴 다음에 I love it. 저는 봄을 좋아합니다. Because 이렇게 쓰는 건 괜찮아요. 예. 그러니까 because는 여러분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문장을 시작하는 상황에서는 잘 쓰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마침표를 여기서 찍지 않고 그 뒤에 내가 이유를 말할 거기 때문에 because를 그대로 쓸게요. Because 날씨가 따뜻하고 꽃이 핀다를 이제 영어로 옮기면 되겠죠? 날씨는 the weather 라고 일단 쓰겠습니다. The weather is warm. 날씨가 따뜻하다. 맞아요? And 꽃이 핀다가 영어로 뭘까요? Flowers, 꽃이 bloom, 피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됐을까요? 날씨가 따뜻하고 꽃이 피기 때문입니다. 라고 잘 썼는데 물론 the weather 대신에 그냥 it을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Because it is warm and flowers bloom 이라고 해도 충분히 날씨에 대한 이야기인 걸 우린 이해할 수 있죠. 됐을까요? 하지만 날씨라고 표현하는 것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일단 쓰겠습니다. 다시 한번 The weather is warm and flowers bloom 까지 썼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인데요. 벚꽃을 보고 시원한 바람을 느끼는 것이 좋아요 라고 하는 걸 어떻게 표현할까요? 표현할 수 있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를 써볼 건데요. 너무 좋다라고 할 때는 I like 보단 I love 많이 쓰죠. 그죠? I love 벚꽃을 보는 걸 좋다라는 얘기니까요. Seeing. 자, 벚꽃이 영어로 뭘까요? 벚꽃은 영어로 cherry blossoms라고 합니다. Cherry blossoms라고 해요. Cherry blossoms, 벚꽃을 보는 걸 좋아하고요. And 그리고 또 뭐 하는 걸 좋아하냐면 시원한 바람을 느끼는 걸 좋아합니다. 자, 느끼는 것을 좋아합니다니까 feeling. 자, 시원한 바람은 the cool breeze라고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시원한 바람이에요. 그죠? And feeling the cool breeze. 자, love 다음에 to 동사를 쓰는 것도 가능은 해요. 사실 to see 이렇게 쓰는 것도 문법적으로 전혀 틀리지 않습니다만 지금은 seeing을 쓸게요. 왜냐면 and를 중심으로 앞뒤에 똑같은 표현을 쓰고 있죠. 이런 걸 병렬 구조라고 하거든요. 어려운 말로는. 자, 이렇게 seeing 쓸 때는 동명사가 더 간편하고 더 이해하기가 쉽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두 가지를 연달아 and를 중심으로 앞뒤 표현을 쓸 때는 보통 ing형을 많이 쓴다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I love seeing cherry blossoms and feeling the cool breeze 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일단 첫 번째 버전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버전이에요. 우리말로는 버전, 영어로는 version. 첫 번째 버전 끝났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버전으로 한번 써볼게요. 그러니까 거의 뭐 똑같은데 비슷합니다. 예, 크게 달라질 건 없는데요. 자, 다시 한번 또 어떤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지. 자, 이게 우리말이었죠? 자, 우리 My favorite season 요거 이제 제목은 똑같을 테니까 복사해서 그대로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My favorite season 요거 그대로 똑같고요. 자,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은 봄이에요. 그럼 복습도 할 겸 그냥 쓸까요, 이제는? 자, my favorite, 내가 가장 좋아하는 season, 계절은 is spring. 여기까지 똑같이 쓸게요. 그런데 마침표를 아까는 안 찍었잖아요. 이번에는 마침표를 찍고 아까 얘기했듯이 잠깐 얘기를 했네요. I love it. 저 봄이 너무 좋아요. I love it because 이렇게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가장 좋아하는 계절이 봄인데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라고 해서 because로 문장 시작하지 않았죠? I love it because. 자, 여기는 뭐 똑같이 쓰겠습니다. 날씨가 because the weather is warm and flowers bloom. 그죠? 꽃이 피기 때문에 여기까지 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장을 살짝 다르게 쓸 건데 벚꽃을 보고 시원한 바람을 느끼는 것이 좋아요. 아까는 I love seeing cherry blossoms and feeling the cool breeze 라고 썼습니다. Cool breeze. 자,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저는 즐깁니다. I enjoy, 그죠? Looking at cherry blossoms 라고 써볼게요. Cherry blossoms. 벚꽃을 보는 것을 즐깁니다. 벚꽃을 보는 걸 좋아한다는 얘기죠. 그죠? Enjoy 다음에는 아까와는 다르게 love 다음에는 to 동사를 써도 되고 ing형을 써도 된다고 했는데 enjoy는 ing형만 써요. 그래서 애초에 외울 때 enjoy ing라고 외우기도 하죠. 자, 어쨌든 I enjoy looking at cherry blossoms. 벚꽃을 보는 것을 즐깁니다. 그리고 또 뭘 즐기냐면 이제 뒤에는 비슷합니다. And feeling, 느끼는 것을 the cool breeze라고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됐을까요? 자, 간단하게 또 다시 한번 영어로 옮겨봤습니다. 이게 두 번째 버전이 되겠고요. 그죠? 자, 첫 번째, 두 번째 버전을 선생님이 다시 한번 쓰고 나서 같이 한번 읽어보는 걸 할게요. 자, 첫 번째 버전은 요거였거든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My favorite season. My favorite season is spring because the weather is warm and flowers bloom. I love seeing cherry blossoms and feeling the cool breeze.
됐을까요? 됐을까요? 두 번째 버전도 옮겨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My favorite season is spring. Spring. 다시요. My favorite season is spring. I love it because the weather is warm and flowers bloom. I enjoy looking at cherry blossoms and feeling the cool breeze. 자, 이렇게 한번 읽어봤고요. 자, 도움이 됐길 바라고요. 하나하나 이런 말을 영어로는 어떻게 옮길까 하는 생각을, 그런 생각을 우리 초등학교 영어 일기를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표현 하나씩 익혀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수고 많았습니다.